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행정안전부 장관 전해철입니다. 4월 16일은 세월호 참사의 아픔을 계기로 국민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지정된 국민안전의 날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올해로 7번째를 맞는 국민안전의 날 행사를 개최하지 못하게 되어 영상으로나마 그 의미를 되새기고자 합니다. 우선 세월호 참사로 희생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과 피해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그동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국가가 책임진다는 기조하에 범정부적인 역량을 결집하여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안심사회를 만들기 위해 사망자가 많이 발생하는 교통사고, 산업재해, 자살 예방을 중심으로 국민생명 지키기 3대 프로젝트를 집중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 노인, 장애인 등 신체적, 사회적, 경제적 요인과 관련된 재난안전 취약계층을 위해 분야별 안전대책을 수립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린이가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 강화대책을 추진하고 어린이안전법 제정 등 다각적인 노력 역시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각종 재난과 사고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현장 대응 능력을 높이고 기후변화 등 미래의 재난과 위험에도 선제적으로 대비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코로나19라는 사상 유례없는 감염병 재난에 맞서 오랜 기간 희생과 고통을 감내하며 정부의 방역 지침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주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현장에서 헌신해주고 계시는 의료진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정부는 백신 접종을 안전하고 신속하게 진행하여 코로나19의 고통에서 하루빨리 벗어나 일상의 즐거움을 다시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에 관한 노력에는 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안전한 대한민국에 이를 수 없는 만큼 국민 한 분 한 분의 생활 속 실천이 중요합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